버킹엄 궁전엔 방이 몇 개일까? 들어가 보면 놀랄걸요. 여기가 바로 영국 왕실의 심장, 런던 중심에 있는 버킹엄 궁전입니다. 그런데 혹시 이 궁전에 방이 몇 개나 있는지 아시나요? 정답은 무려 775개. 일반 가정집이 방 3개만 있어도 많은 건데 여긴 단독 궁전 한 채의 방이 700이 넘는다고요? 그럼 이 775개의 방 전부 뭐 하는 데 쓸까요? 먼저 공식적인 공간, 국빈을 맞이하는 연회실, 왕이 연설하는 왕자의 방, 손님을 맞는 응접실 등이 포함됩니다. 다음은 왕실 가족의 사적인 공간, 침실, 거실, 욕실, 드레스룸 등 일상생활을 위한 공간도 엄청 많아요. 그리고 실제 일하는 공간도 있죠. 왕실 직원들 사무실, 회의실, 행정용 방들까지. 이건 왕실 연회장, 금색 장식, 샹들리에, 벽화까지 진짜 영화 속 장면 같지 않나요? 여긴 왕의 침실, 고풍스러운 침대와 붉은 커튼, 클래식한 조명까지. 이건 업무를 보는 사무공간이에요. 궁전 속에도 현실이 존재한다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궁전 안에는 수영장, 극장, 심지어 왕실 병원, 우체국도 있다는 사실. 왕실 병원, 왕이 감기 걸리면 밖에 나갈 필요도 없어요. 한 나라의 왕실을 담기 위한 공간은 상상 이상으로 크고 정교하게 구성되어 있죠. 다시 말하지만 버킹엄 궁전엔 방이 775개나 있다는 거. 이제 누구한테 물어보면 꼭 자랑하세요.